안녕하세요. 김태형의 싸우는 심리학 사회자 박재환입니다. 오늘도 김태형의 싸우는 심리학을 맡아주실 김태형 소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제는 병든 사회와 정신건강 세 가지 정신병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프롬이 가장 문제시하는 정신병 세 가지를 꼽았는데 그 세 가지를 꼽은 이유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일단 그 세 가지가 뭐냐 하면, 첫째가 근친애적 공생, 두 번째는 이제 자기도취, 나르시시즘이죠.
네. 네.
세 번째는 죽음에 대한 사랑. 이 세 가지를 꼽았어요.
네.
이 세 가지를 꼽은 이유는 이제 현대인에게서 광범위하게 이런 것들이 관찰된다라고 이제 에리히 프롬은 봤기 때문인데요. 이 근친애적 공생은 사랑이 불가능한 현상을 반영하는 정신병이라고 볼 수 있죠. 좀 이따 이제 하나씩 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두 번째는 이제 자기도취, 나르시시즘도 역시 개인이기주의, 그다음에 타인을 사랑하지 못하는 어떤 능력의 결여, 그러니까 인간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의 결여, 그로부터 초래되는 개인이기주의, 이런 것과 관련이 있어요.
네.
그죠? 나르시즘도. 그리고 마지막에 죽음에 대한 사랑은 이제 에리히 프롬은 공격성, 반사회성 이것과 관련이 있다고 본 거거든요. 현대사회 이런 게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세 가지가 이런 이유들 때문에 발생했고 현대사회의 가장 심각한 대표적인 정신장애 혹은 정신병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겁니다.
네. 그렇군요. 첫 번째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 정신병, 근친애적 공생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신다면.
네, 이 말이 이제 좀 애매하잖아요. 근친애라는 말을 썼다는 것은 근친애가 가까운 사람만 사랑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가까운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가능해요?
사랑을 하면은 아니죠. 다 사랑을 하는 거죠.
그죠? 불가능하죠.
네.
그러니까 사랑은 기본적으로 인간에 대한 사랑이지 않습니까?
네.
인간에 대한 사랑의 능력이 있다. 그러면 사랑의 범위가 좁을 수가 없어요.
넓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나 우리 가족은 사랑해. 근데 저 가족은 다 죽든 말든 신경 안 쓸 거야. 그럼 그 사람은 사랑을 하는 게 인간을 사랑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인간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걸 근친애적 사랑이라는 겁니다.
아.
우리 가족만 사랑하는 거죠.
우리 것만.
우리 시족만, 우리 부족만, 또는 뭐 이제 윤석열 패당만, <laughs> 일당만, 우리 패밀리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뭐 이런 것가 다 근친애라는 거예요. 전체 인간을 사랑하지 못하는. 원래 인간은 인간을 사랑할 줄 아는 능력, 즉 인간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게 가능하다면 나도 사랑할 수 있죠. 인간이니까. 또 옆에 사람도 사랑할 수 있어요. 인간이니까. 물론 이제 누구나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인간은 인간이 아니니까. 아주 특수한 경우에.
그런 경우를 제외한다면 인간성을 상실하지 않은 모든 인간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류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인류가 다 인간성을 잃지는 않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성이 뭐 예수, 공자, 뭐 석가모니, 예, 그런 사람 나오네요.
네네네. 그런 사람이 나오는 거죠. 인간을 사랑하니까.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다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야, 우리나라 사람만 사랑하고 나머지 다 죽여. 뭐 이런 얘기는 안 했어요. 그죠? 다 사랑하라 그랬지. 우리는 하나라 그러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인간에 대한 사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인간을 인간으로서 사랑할 수 있다면 범위가 좁을 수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 자식을 사랑하는데 내 자식의 친구가 있어요. 걔를 데려왔어요. 걔는 밥 안 줘요?
줘야죠.
걔도 줘야죠. 당연히 줍니다.
음,
그게 이제 인간에 대한 사랑이죠. 똑같이 귀중한 거예요.
음,
다만 내가 책임지고 있으니까 나는 이제 내 자식한테 조금 더 신경을 쓸 뿐이지 똑같이 대하는 거죠. 인간으로서.
음,
근데 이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요, 어떻게 하겠어요? 사랑을.
편해야죠.
못하니까
네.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 못하니까 딱 일부만 찍어서 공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근친애적 공생이에요.
아, 아,
이건 사랑이 아니라 공생관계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혼자서는 못 살거든요. 아무리 잘나도 지가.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이 사회적 존재인 인간이 어떻게 혼자 삽니까? 혼자서 못 살거든요.
거래라고 보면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군가 필요해요. 누군가 필요해요. 그 사람들하고 딱 달라붙어서 살아가야 돼.
음,
그래서 거의 공생관계라는 거예요. 이거는 사회적 관계에서 건강한 사회적 관계가 아니라 거의 이제 악어새와 악어처럼 공생관계, 의존, 뭐 이제 피의존, 뭐 지배종속, 뭐 이런 식의 달라붙어 가지고 사는 거죠.
음,
서로 아주 병적인 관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범위조차 넓지 않아요. 좁아. 이런 것들을 이제 에리히 프롬이 묶어서 근친애적 공생이라고 얘기했죠. 정확하게는 가까운 혈족이나 씨족에 대해서만 애착을 느끼면서 독립성 상실한 채 근친적 집단에 파묻히는 거. 그래서 오직 가까운 사람에게만 애착을 보이는 장애라고 할 수 있고, 독립성을 상실함으로써 유아적 관계를 맺는 장애다.
음.
그러니까 성인으로서 독립적 관계를 서로 맺고 사랑을 하는 게 아니라 유아처럼 서로 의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아적 관계, 독립성 없는 사람들끼리의. 그러니까 그야말로 공생이죠.
약간 뭐 이게 아닐 수도 있지만 그 로미오와 줄리엣도 이런 어떤 느낌으로 접근해도 되나요?
<laughs> 그렇죠. 좀 비슷하죠.
음, 음, 음.
근친애적이죠. 로미오가 인류애가 있었다면 줄리엣이 죽으면 줄리엣을 이제 죽음을 애도하고 나서 민족 해방을 위한 투쟁을 한다든가 <laughs> 인류 해방을 위한 투쟁을 한다든가 예수처럼 살 수도 있었잖아요.
아,
예?
부처나. 근데 그걸 안 하고 죽잖아요.
음,
왜냐하면 그 말고는 연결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랑할 대상이 없는 거잖아요.
음,
네, 아직 어려서 그렇다고 쳐요. 이제 제가 이런 얘기하면 너무 잔인하다. 로미오 줄리엣 같은 착한 애들을, 착하긴 뭘 착해, 어린이 중에 이상한데 좀. 하여튼 걔들이 어려서 좀 그런 면이 있겠지만 성인이 되면서까지, 그러니까 나이도 뭐 적진 않은데 되면서까지 둘밖에 없다.
음,
세계와의 관계가. 그 문제가 있는 거죠.
음, 음.
근친애죠. 이 사랑의 범위는 더 넓어야 됩니다. 훨씬 더.
참, 근데 이제 에리히 프롬이 이 부분이 너무 심각하고 자본주의 세계에서만 이 부분이 특화됐기 때문에 첫 번째 정신병으로 꼽은 이유가 있었네요.
그렇죠. 이제 현재 자본주의에서 사는 사람들은 사랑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뭐 이웃을 사랑하고 뭐 자본가가 노동자를 사랑하고 이런 거 없잖아요. 지배하고 착취하죠.
네,
이제 그리고 뭐 미국이 제국주의로서 남의 나라를 쳐들어가지 사랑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들끼리는 소수끼리는 사랑해요.
아,
예를 들면 엘리트층, 극소수의 이제 자기 이너 패밀리.
아,
근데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 잘 들어보다 보면 사랑이 아니거든요.
아, 이게 근친의 공생하고 부합이 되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에리히 프롬이 그걸 공생이라는 근친애적 공생.
아, 아, 그렇군요.
니네가 무슨 그게 사랑이냐. 공생관계지. 예, 아메바 같은 놈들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아, 이게 이해가 쏙 됩니다. 아, 네. 두 번째 정신병, 그 자기도취, 이 나르시스트하고 연관이 돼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하신다면.
예. 네. 나르시시즘이 요즘에 굉장히 많죠?
네,
많아요. 또 그것도 이제 엘리트층에 특별히 많은데, 이걸 자기애로 번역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
자기애적 성격장애 뭐 이런 식으로 인격장애라든가. 근데 저는 자기도취로 번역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자기애가 아니거든요. 자기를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네,
이 사람들 자기를 사랑을 못해요.
음,
그래서 문제인 거예요. 자기를 사랑할 줄 알면 자기도취가 안 나오죠. 그래서 자기애로 번역하면 좀 안 된다.
음,
근데 그건 프로이트주의의 잘못된 이론에 기초해서 자기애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네. 근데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나를 너무 사랑해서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에요. 네, 나를 사랑 못해서예요.
자, 어,
나를 사랑 못해서. 그러니까 내가 너무 그지 같은 놈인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무의식에서는. 나는 쓰레기 같은 놈이야. 죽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무의식에서. 그럼 사랑할 수 있어요?
음, 못하죠.
못하죠. 근데 못하니까 너무 괴롭죠. 자기를 사랑할 수 없으니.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병적으로 관심을 갖는 거예요.
어,
또 그걸 위장하기 위해서 내가 굉장히 잘난 사람이라고 거짓된 의식을 가지는 거예요. 그걸 굳게 믿고.
어,
그게 그 나르시즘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사랑을 못하는 데서 생기는 문제예요. 자기를 사랑할 수 있으면 이런 문제가 안 생기죠.
그렇죠.
네.
굳이 숨기거나 위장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사랑의 능력이 없는 사람은 자기 자신도 사랑을 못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기심과 자기애는 반대되는 거예요, 반대.
음, 음,
이기심. 에리히 프롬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스스로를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지 못해 자기 사랑이 불가능한 사람이 자신에게 탐욕스러운 관심, 집착을 보인다. 결여된 자기애를 무리하게 보상해보려는 시도가 바로 자기 도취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러니까 나르시시즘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내가 너무 사실 별 볼 일 없고 따라서 사랑할 수도 없어요. 근데 그걸 자각하면, 의식하면 너무 괴롭잖아요. 그래서 그걸 무의식에다 묻어놓고 자기가 굉장히 잘났다고 생각을 해요. 괜찮은 사람이라고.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억지로 그걸 하는 거예요. 그걸 남들한테 요구까지 해. 또 혼자서 하면 참 좋은데 남들한테까지 계속 요구해요.
음, <laughs>
과시하면서.
아,
이게 나르시시즘의 본질이거든요. 따라서 나르시스트는 자기를 너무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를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인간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이죠.
음.
그래서 인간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 인간을 인간으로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부재한 것이 오늘날 이런 근친해적 공생이든 나르시시즘이든 그런 것들을 다 유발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면은 그 자기도취하고 자아도취하고 같은 의미인가요?
같은 얘기죠, 그거는. 예, 자기나 뭐 자아나.
음, 음. 근데 제 주변에도 이 나르시스트가 좀 있었고, 그리고 뭐 몇 년 전에는 그 나르시스트에 호되게 당한 경험도 있고, 그래갖고, 아, 이 진짜 나르시스트가 굉장히 많은 피해를 주는구나, 사람들한테.
네. 네. 네, 네. 피해를 많이 주죠.
그거를 많이 느꼈고, 그래서 굉장히 좀, 뭐랄까, 치가 떨리거든요.
네.
그때 생각하면은. <laughs>
네, 나르시시즘이 문제가 되는 게 남들한테 피해를 끼쳐요.
네.
그러니까 그냥 우울증 이런 건 남들한테 피해를, 그것도 끼치긴 하지만 크게 끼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반사회성이 있다라고 보기 좀 힘들 수 있단 말이죠. 근데 나르시시즘은 기본적으로 반사회적이에요. 다른 사람들을 피해를 줍니다.
네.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고 착취하고 이용하죠.
음.
괴롭히기도 하고.
네. 처음에는 엄청 친절하잖아요.
그렇죠. 예.
아우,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제 그 나르시시즘도 이제 다 여러 가지 스펙트럼이 있어서 상당히 수준 높고 고도한 나르시스트들도 있고 그야말로 질 낮은 하급 나르시스트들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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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에 따라 이제 또 많이 다르고. 근데 이제 나르시스트가 되려면, 즉, 자기도취적 성격을 가지려면 뭔가 잘난 게 하나 있어야 됩니다.
아, 뭐 예를 들어서 연예인이면은 예쁘던지, 공부로 치면은 공부 진짜 잘하는지, 이런 것들.
예쁘든가, 그렇죠. 그렇죠. 잘하든가 뭐 있어야 돼요. 그거 없으면 힘들어요. 예를 들어 어릴 때 사랑을 못 받았고 자기가 별 볼 일 없는 사람 같아서 자기 사랑을 하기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상쇄하거나 방어하기 위해서 굉장히 내가 잘났다라는 허위의식을 조장하려면 아무것도 없는 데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뭐라도 하나 있어야죠.
어,
그래서 재능이 없는 사람은 나르시스트는 될 수가 없어요.
뭐 되더라도 학급 나르시스트인가요?
되더라도 학급이고 뭐 거의 되기 힘들죠. 재능이 없으면, 특별한 게 없으면 그런 어떤 정신 조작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 음,
그래서 이제 뭐 재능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자기가 재능이 없다는 사실에 고마워해야 될 수도 있어요. 최소한 나르시스트는 안 되잖아.
아, 그러네요.
<laughs> 예. 재능이 있는데 사랑 못 받고 뭐 어릴 때 뭐 그냥 좋은 인생 경험이 없다? 나르시스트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나 안 좋습니까?
그렇죠.
자기도 괴롭고 주변 사람도 괴롭히고, 그 다음에 이건 고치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일 걸리면 안 되는 장애 중에 하나가 나르시즘이에요.
그냥 걸리지 말아야 될 정신병.
약도 없다 뭐 이런.
약도 없고.
예. 뭐 사이코패스 너무 예외적이라 좀 빼야 되고, 나르시즘만큼 위험한 게 별로 없다.
네.
근데 이건 이제 사실 어릴 때 잘하는 거 한두 가지 있어야 보통 생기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예술가, 엘리트 이런 데 많잖아요. 그런 쪽에. 연예인.
연예인.
예. 그냥 보통 시장에 있는 아저씨들은 없어요. 뭐 할 게 있어야지. 그렇게 <laughs> 조작할 게 내가 세상에서 제일 잘났다 이런 게 없잖아. 그러면.
아, 실제 보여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근거들이 있어야 되는군요.
있어야 돼 좀. 예, 피드백도 좀 받아야 되고.
아,
야, 너 피아노 정말 잘 친다. 이런 얘기 한두 번 들어봐야지. 그게.
아,
예, 내가 세계에서 제일 잘 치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한 번도 못 쳐봤는데. <laughs> 되겠습니까?
그러네요. 언제 한번,
이건 엘리트의 정신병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엘리트의 정신장애예요.
아,
없는 사람들은 이런 정신장애를 안 가져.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뭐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스트가 주인공들 등장인물 보면은 약간 좀 잘 엘리트 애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그죠? 그죠. 이제 잘 살거나 엘리트거나 뭐 있어. 사회 쉽게 하면 지배층, 기득권층 쪽이죠.
아, 어떻게 보면 지배층 기득권층이라도 질병.
그렇죠.
그렇게 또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가난한 사람들의 이 그 질병은 우울증이라고 보면 돼요.
아, 아, 네.
왜냐면 남을 공격할 수가 없어. 힘이 없어서. <laughs> 누굴 공격하겠어. 나란 스스로 탓해야지.
그렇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서민들의 병은 우울증, 이 기득권층의 병은 나르시시즘.
우울증. 그렇게,
이렇게 봐도 사실은 크게 무방하다. 크게 뭐 문제 없다.
아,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딱 뭔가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네, 이건 가진 자들의 질병. <laughs>
알겠습니다. 뭐 나중에 한번 이 나르시스트 관련해서 좀 한번 디테일하게 탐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정신병이죠. 죽음에 대한 사랑에 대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요거는 제가 에리히 프롬이 좀 오버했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사랑이라고까지 말할 수 없다.
네,
예를 들면 사람이 보여주는 어떤 공격성 또는 뭐 이제 사람을 뭐 죽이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병적인 인간들이 간혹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죽음을 뭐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얼핏 보면.
네,
근데 그것이 과연 현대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정신장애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공격성이라든가 사람을 죽이거나 뭐 이런 것들은 죽음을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인간이 미워서.
화가 나서, 음,
인간에 대한 증오라고 오히려 말하는 게 맞지, 죽음을 사랑한다고 말하기는 좀 애매하다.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삶을 더 이상 사랑할 수 없게 된 사람, 극단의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은 2차적으로 이걸 선택할 수밖에 없다. 삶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음.
그럼 죽으면 되지 왜 죽음을 사랑하겠어요? 그냥 죽으면 되지. 도저히 그렇게 살 수 없으면. 그러니까 사람답게 살 수가 없고 더 이상 사람도 사랑할 수 없고 너무나 이제 절박한 위기 상황이고 더 이상 사회적 존재로서 내가 생을 이어갈 수 없다. 그럼 그냥 죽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사실 그 죽음을 선택하는 어떤 주된 요인이 고통을 끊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죽음을 사랑해서라기보다는.
그렇죠.
예. 그런 게 훨씬 많죠. 이거는 진짜 특수한 정신병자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어,
죽음을 사랑하는. 그 만화 영화에 간혹 나오는 지구인을 다 죽일 거야 뭐 이런 악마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 말도 안 되는 캐릭터. 예. 그러니까 공포 영화에 나오는 뭐 괴물한테 너 뭐 하고 싶어 그러면 인류를 다 죽이고 싶어.
아,
좀비가 그러고 <laughs> 좀비 영화에서 너희가 왜 너희가 나 그러니까 이 인류를 절멸시 이거 이게 완전 미친 애인데 미친 좀비 같은 애들이 하는 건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 이거죠.
아,
그래서 이 죽음에 대한 본능, 프로이트가 얘기했던 또 에리히 프롬이 얘기했던 죽음에 대한 사랑, 이것은 좀 잘못된 주장이다.
음,
좀 자세하게 얘기하기에는 여기서 시간이 좀 짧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왜 그런지 책을 보시면 될 것 같고 <laughs> 어쨌든 좀 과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음, 음,
현대에서 볼 수 있는 대부분의 공격성이나 침략행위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러한 어떤 정신장애 관련된 것이 아니라 자본주의 체제나 제국주의와 관련이 있는 현상들이죠. 그걸 심리적인 대로 환원시키면 안 됩니다.
음. 아, 그럼 여기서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그 선생님 방금 말씀하셨던 그 죽음에 대한 사랑, 이게 이제 좀 전체주의라든지 국가적인 어떤 의미에서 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이제 현대인에게 널리 퍼져 있는 심리인지 궁금합니다.
네. 네. 는 아닌 거죠. 그래서 죽음에 대한 사랑이 현대인에게 널리 퍼져 있는 심리라고 볼 수 없다는 게 제 주장이죠.
음,
아주 극단적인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극단적으로 정신적으로 안 좋은 사람들 일부만 가지고 있는 것이지 현대인에게 널리 퍼져 있는 것은 절대 아니다.
네, 네, 음,
현대인들은 어떻게 보면 삶을 여전히 사랑하죠. 근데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절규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그렇죠.
살고 싶기 때문에, 네,
사회적 존재로서 살고 싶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고 이런 거지, 죽음을 사랑해서 뭐 하는 행동을 한다든가 어떤 선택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대체로 사람들은 그게 너무 힘들 때 그냥 자살을 해요. 그러니까 육체적 생명을 포기해버리는 거죠. 사회적 존재로서의 삶이 불가능해질 때는 그냥 육체적 생명 자체도 포기해버리는 거죠. 인간답게 못 살 바에는 차라리 죽겠다. 그건 죽음에 대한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삶을 사랑하는 걸 수도 있죠. 사회적 존재로서의 삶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살을 선택하는 걸 수도 있단 말이죠. 어떤 면에서는.
음,
그래서 요것은 현대인에게 널리 퍼져 있는 그런 심리라고 보기는 힘들다.
음,
그러니까 현대 사회가 왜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느냐. 에리히 프롬이 계속 얘기를 했던 것은 인류가 죽는 줄 알면서 뻔히 그 길을 간다는 것 때문이거든요.
핵전쟁의 위험이 있는데 계속 동서냉전이 있던 시기니까 서로 이제 이 갈등을 풀지 않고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다든가 환경을 계속 파괴시키는데 그 길로 그냥 멈추지 못하고 달려간다든가, 이거 죽음을 사랑하지 않고서 어떻게 이런 짓을 하겠느냐 하는 얘기 맥락에서 에리히 프롬이 이걸 강조한 건데, 돈룩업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습니까?
아, 네. 봤죠.
거기에 보면은 지구가 행성이 날라와서 지구를 부셔서 다 죽게 생겼는데 그 방해하는 놈 있죠.
네.
예, 방해하는 놈 누구예요?
그 자본가 아닌가요?
자본가죠. <laughs> 왜 방해합니까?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그렇죠. 이윤 추구 때문에.
네.
그리고 그애는 왜 그런 이윤 추구에 목숨을 걸게 됐을까요? 생물학적 욕망 때문에?
아니죠. 사회적 욕망?
사회적 욕망이죠. 자본주의 체제가 그런 욕망을 갖게끔 만든 거죠. 자본가들한테.
음,
그리고 자본가들은 그 욕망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본주의 체제에 살아가는 한.
아,
따라서 지구가 혜성에 맞아서 터져도 <laughs> 그 짓을 해야 돼요.
네.
그 사람들은.
아,
그렇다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이유는 인류가 바로 시스템 병든 사회 때문이잖아요. 죽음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그런 점에서는 에리히 프롬이 이거는 좀 잘못 얘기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은 김태형 소장님과 세 가지 정신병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왜 에리히 프롬이 이 세 가지 정신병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주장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좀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더 좋은 주제를 갖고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